오분도미라고 들어는 봤시요? 5분 만에 밥이 되는 쌀인가? 쇼핑 용사님들 오늘도 반가워요. 전사장이요. 가족들을 위해 한번이라도 밥을 해본 용사님들이라면 건강을 위해서 현미를 많이 넣을까? 아우, 그러면 맛없다고 밥을 안 먹을 텐데. 부드러운 밥맛을 위해서 백미로만 밥을 지을까? 아우, 그럼 탄수화물 폭탄에 혈당 스파이크 올 텐데. 오늘은 전사장이 우리 용사님들의 고민 고민 밥 고민 해결해 줄게요. 현미의 영양에 백미의 부드러움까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쌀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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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분도미가 되겠구만요. 수확한 벼의 겉껍질만을 살짝 벗기면 요것이 바로 현미, 겉껍질을 절반만 남기면 지금 보고 있는 게 요것이 오분도미, 겉껍질을 그냥 싹 다 깎아내면 요것이 바로 부드러운 백미. 오분도미의 가장 큰 장점은 백미를 섞지 않고 밥을 지어도 쌀눈과 쌀겨가 50% 정도 남아있어서 영양을 그냥 꽉 챙길 수가 있고요. 또 적당히 부드러운 식감까지 느낄 수 있구만요. 특히 쌀겨의 식이섬유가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주고요. 응가도 그냥 뿡뿡 나오게 도와주니까 맛도 좋고 영양도 좋고 빠지는 게 그냥 하나도 없지요. 요런 건 좀 쟁여놓으셔요.